네, 안녕하세요. 뚱랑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, 지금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어, 저는 여기 삼송역 있는데 오피스텔 어디 지하 주차장에 와 있고요. 어, 탁송 나왔습니다. 이틀 전에 예약을 잡아놨고요. 여기 삼송에서 군포 수리산역 있는 데로 갑니다. 많이 막힐 시간은 아니어서 한 시간 정도면 도착할 것 같고요. 오늘 월요일 그 한 주의 시작, 또 탁송으로 또 신나게 또 저녁 대리까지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수리산 역에서 아직 뒤에 거는 잡진 못했어요. <laughs> 이제 가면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수리산역 군포에서 만날게요. 네, 저는 군포 쪽 도착했고요. 어, 진짜 하나도 안 밀렸어요. 정확하게 오십오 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. 아주 탁송치고 단가도 괜찮고, 어, 편-, 차도 밀리지 않아서 편안하게 잘 도착했고요. 고객님이 살짝 늦으실 것 같아요. 뭐 일, 이십 분 정도 차에서 대기하고, 고객님 바로 내려오셔가지고 차 인계해드리고, 저는 이 근처가 수리산역이어가지고 일단 한 삼 번 역 쪽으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그 삼 번 로데오 거리에서 밥 맛있게 먹고요. 어, 커피숍 가서 이제 주스 하나 내리고 있는데, 여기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그 군포 쪽에서, 어, 예산 가는 거, 예산, 충남 예산 가는 거 대흥면이래요. 그래서 쳐보니까 예산역하고 그렇게 막 멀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잡았어요. 잡고 한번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찍어보니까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찍히더라고요. 그 예산은 또 처음 가봐요. 또 이제 내려가는 길에 또 그쪽 지피에스 잡고 한번 볼 텐데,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은 콜도 올라올 수 있는 콜도 잡길, 아니면 밑에서 계속 놀아도 되고요. 아무튼 자, 예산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
네, 저는 차량 픽업했어요. 어, 일 톤 탑차 오토 차량이고요. 지금 시간은 딱 네 시네요. 한 시간 이십 분 찍혀요. 부지런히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쎄해요. 예산 빡실 것 같아요. 콜이 안 보이네요. 지금 일단은. 네, 일단 내려가 볼게요. 네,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이십오 분. 어, 여기 예산에 도착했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오면서 여기 예산역을 찍고 수동 지피에스 잡고 계속 보면서 왔는데 일단 예산은 글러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여기는 콜이 아예 안 나오고 아산역에서 아무래도 이제 처산, 천안 아산역이나 좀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제 기차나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여기는 답이 없을 것 같고, 일단 여기 사장님 오시면 예산역까지 좀 픽업 좀 부탁드려가지고요. 어, 예산역 넘어가서 기차를 타고 옮기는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아. 네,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. 내포는 처음 가봐요. 뭐 갈 일이 없었으니까. 근데 뭐 그 지지기 프로그램을 많이 여기 밑에 지방은 많이 쓰신다고 해서 조금 쫄리긴 해요. 그래도 돼도 안 되든 그냥 올라갈 순 없잖아요. 그냥 한번 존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성 내포에서. 네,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 여기 홍성 내포에 도착했고요. 어, 일단은 여덟 시 출발에 수원 고색동 가는 거 팔만 원짜리 탁송이 떴긴 떴는데, 아, 그게 안전빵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안 잡았어요. 네, 바로 빠졌고요. 그걸 버림으로 인해서 여기서 좋은 콜을 잡고 나가느냐, 아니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<laughs> 전사하느냐, 이게 지금 문제인데요. 어, 일단은 그 수원권은 빠졌고 여기서 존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사십 분. 네, 버텨볼게요.
음, 뭐예요? 어? 불났나? 뭐지?
넌 나보다 더 용감한가 봐. 날 사랑한 적 없던 것처럼 잘 살아가는데 날 지워가는데 난 왜 널 못 잊는 거니? 온 세상이 취한 것 같아. 눈부셨던 우리 추억이 열 오래된 비틀대잖아. 네 품에 살았던 날들과 꿈꾸었던 사랑이 다 부서져 또 흩어져 향기로 이렇게.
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 분. 아, 아까 여덟 시 거 그냥 수원 팔만 원짜리 타고 갈 걸 그랬어요. 미치겠어요. 자꾸 여기 동네 삥콜만 나오고 탕정 가는 거 한 시간 운행이 사만 원, 막 사만 오천 원 막 이렇게 나와서 지금 그거 안 잡고 있고요. 어, 지금 여기 행사를 되게 크게 해요. 지금 뭐 오마이걸도 와가지고 지금 노래 부르고 있는데 너무 더워서 못 가겠어. 그래서 일단 여기 앉아서 계속 콜 쪼고 있고요. 그나저나 요 앞에 배낭이랑 커피랑 막 이렇게 짐 있잖아요. 이분 아까 한 세 시간 전에 커피 뽑아놓고 잠깐 나가시는 줄 알았더니 지금까지 안 들어오세요. 세 시간 동안. 무슨 일이시지? 이렇게, 이렇게 막 올려놓고 잠깐 나가시더니 아직도 안 들어오셨어. 오지랖 넓은 뚱랑이 괜히 그냥 이분 짐 이렇게 놓으시고 나가니까 무슨 일인지 막 궁금하긴 하네요. <laughs> 아, 제발 그건 그거고 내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닌데 콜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행사하고 있으니까 좀 나오겠죠? 트로트 가수 신성, 박서진 뭐 이렇게 다 왔더라고요. 팬들 막 와 있는 거 보니까. 제발 올라가는 굵직굵직한 콜 좀 주세요. 지금 시각 아홉 시 사십육 분. 도저히 못 기다릴 것 같아서 여기 경유, 내포 경유해서 천안 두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칠만 원에 잡았고요. 이것도 한 네 번 정도 업단시킨 가격이에요. 와, 징그럽게 안 올리네요. 계속 죽을 순 없어서 일단 두정동으로, 일단 두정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시간은 열한 시. 어, 저는 여기 천안 두정동에 도착했고요. 어, 착지는 좋아요. 바로 두정 먹자골목 있는데 아파트여가지고. 네, 지금 시간 열두 시 반. 지지기에 당할 수가 없어요. 와, 그래서 반 포기하고 강남 태틀 기다리고 있는데 동탄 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. 가격 좀 아쉬운데 찬밥 더운밥 가릴 새가 없어서 일단 잡았고요. 착지 찍어보니까 라마다 호텔 북광장 있는 데더라고요. 어, 거기서 있다가 없으면은 서울로 택틀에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북광장으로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. 네, 지금 시간은 한 시 반. 어, 여기 동탄 아주 착지 좋아요. 라마다 있는데 북광장 딱 도착했고요. 어, 그래서 강남을 올라갈지 일단 조금 더 콜을 쪼아보고. 네, 지금 시간은 세 시. 신논현 버거킹에서 뭐 좀 먹으면서 아는 분 만나가지고 대화도 하면서 그러고 시간 보내다가 복귀콜 잡았습니다. 학동역 있는 데서, 어, 은평 뉴타운 이거 잡고 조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네 시. <laughs> 음, 집에서 나온 지 몇 시간이냐 도대체. <laughs> 열다섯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네, 참 오늘 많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홍성 삼송에서부터 시작해서 군포 갔다가 군포에서 안 가본 예산도 갔다가 예산에서 홍성 갔다가 홍성에서 천안 갔다가 천안에서 동탄 갔다가 동탄에서 <laughs> 강남 와서 강남에서 저희 동네까지. 야, 대리라는 게 참 재밌어요. 지-, 제가 이 일 아니면은 음, 다 이렇게 전국 방방 곳곳을 어떻게 돌아다닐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. 네, 참 재밌는 경험이고 저는 진짜 참 즐겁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경험들이 저 성장하는 데에 밑거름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오늘 보람된 하루였습니다.
오늘 정말 나와 있는 시간도 많았고, 물론 대기하는 시간이 더 많긴 했죠. 일한 것보다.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인데도 지금 괜찮아요, 체력이. 그렇게 막 돌아다니지 않아가지고. 원래 체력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너덜너덜한데 지금 멀쩡해요. 네. 저는 여기 진관동에 잘 지금 도착했고요. 그래서 이제 자전거 타고 스물스물 운동 겸 집까지 가볼까 합니다. 오늘 진짜 날씨 정말 더웠어요. 지금 새벽인데 삼십일 도거든요. 정말 정말 더운 와중에도 우리 기사님들 지금 밖에서 일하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땀 흘린 만큼, 힘든 만큼 보람 있으셨던 하루였길 바랄게요. 저는 여기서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. 안녕.